왔어, 드디어. 자. 어? 여기가 더 큰 것 같은데, 좀 더?
그러니까 수영장이 많네, 개수가.
어. 예, 가자. 예, 저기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예. 여기 앉자. 여기가 낫겠지? 저기는 햇빛 있어.
아, 그러네.
어, 여기서 놀자.
잠깐만.
<laughs> 잘 먹네. 하나가. <laughs> 왜 입이 찢어져? <laughs> 이렇게 먹어야지. 어우, 잘 먹네. 미미. 어우, 잘 먹어. 때리지 마. <laughs> 재밌어? 재밌어? 어, 눈 안 보이네. 또 탈 거야?
뛰면 안 돼요.
이거 어른은 타면 안 되죠?
네, 어른.
<laughs> 우, 재밌겠다. 우와. 1.2m.
1.2m인데 왜 이렇게 높은 거 같지?
있다 보면 좋아. 애들 저 슬라이딩만 100만 번째 타고 있어, 지금.
여기 타도 되냐 물어봤어?
안 된대. 어, 물어봤어.
아, 애들만 된대?
어. 다리 안다.
엄마는
미미. Nope.
슬라이드? 할 수 있어.
몇 시야?
어? 아직 1분밖에 안 지났어. 10분 쉬어야 된다잖아, 10분.
몇 시야?
어? 지금?
시냐고.
지금 한 52분 됐겠지.
2분?
어.
하나, 둘, 셋. 이겼다!
<laughs>
아빠, 근데 이거 비눗방울 돼?
어? 우와, 비누방울도 할 줄 아네.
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.
우와, 비누방울도 해.
나가 제발, 나 여기 넘어갈 수 있어.
이 상태로. 어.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오. 넘어갔어. 엄마 구경할 때 또 타봐.
잡지 마, 잡지 마. 기다려.
안 오는데? <laughs> 안 오는데? <laughs>
아빠 기다려.
오. 오, 잘하는데. 어, 어. 오, 잘해, 둘 다. 오, <laughs> 둘 다 잘해.
어디 갔다 왔어?
응? 애들 잠수하는 거 봐주고 왔어. 계곡도 있어, 계곡. 봐봐. 계곡. 여기서 물 담가도 애들 좋아하겠다.
오,
시원하고.
그러네.
했어? 부었어? 저 공 하나에 10,000원이 말이 돼? 아, 얼음 넣으니까 시원하다.
야, 이거 하나에 10,000원이야, 10,000원. 똑같은 거를 사람들이 갖고 놀고 있지. 그럼 잊어버리면 돼, 안 돼? 그럼 섞이지?
안 돼요.
섞이지? 절대로 이걸 하면 안 돼. 알겠어? 까먹으면 안 돼. 알겠지?
네.
은솔아, 얼굴이 빨개.
이거 벗어. 옳지. 양념 쪽으로 먹어봐, 더.
나 노란색 싫어해.
<laughs> 노란색 싫어.
그래도 먹어보자. 떡을, 옳지. 뚝
들어갈 시간 안 되는데?
잠수! 오! 수연이 이겼어.
한 번만 더.
수연이 이겼어. 아, 다시 한 번 더.
1대0.
잠수! 와, <laughs> 수연이가 이겼다. 수연이가 또 이겼다. 2대0.
한 번 더.
왜 이렇게 잘해, 수연이? 들어가! 오, <laughs> 수연이가 또 이겼다. 3대0 수연이 승!
최대한 아주 아주 강력하게. 다시 시작하자, 다시.
강력하게 할 거야? 마지막 게임. 오, 이번에는 누나 승리! 올 먹었어. <laughs> 올 먹었어. 4대1로 수연이 승리!
아빠 이거 봐봐. 아빠 이거 봐봐.
그렇지.
못 때려!
본대를 <laughs> 본대를 체인지 가. 수연이 절로 가세요.
하나, 둘, 셋. 하이파이브!
하이파이브. 엄마 공격하라.
나이 진짜 못 때려!
윤솔이 앞으로 가.
어?
야! 야! 어! <laughs> 예! 나이스! 어우, 잘하네. 뭐라고? 뭐 더하기 뭐? L 더하기 L? L. 미음. 그럼?
단풍잎.
단풍잎이야? <laughs>
아빠도 같이 먹어.
어, 알았어.
두 개.
수연아, 얼굴이 까맣게 탔어. 이야, 이거 맛있다.
손으로 먹지 말랬잖아, 엄마.
이야.
와, 따. 이 맛이야.
엄마 음료수 가지러 같이 먹어.
짠.
맛이 어떻습니까?
정말 맛있습니다.
수연이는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뭐가 맛있었습니까? 여기 중에서. 저는 뭐가 맛있었습니까?
은돌이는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.
이게 아닌데.
<laughs> 은돌이는 뭐가 제일 맛있었습니까?
저는 이 김치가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맛있습니다.
아주 저렴하군요. 김치랑 두부랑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거품이 안 날 수가 없어. 내가 기울어 갖고 했는데도 이렇게 되더라고. 그렇지, 거기 넣고. 그렇지. 이 시간, 이미 됐다, 이미 됐다, 이건 됐다. 저 뜨거워, 뜨거워, 조심해.
너 민트 좋아해?
민트하고 다 넣어.
어? <laughs> 초코야, 초코.
뭔지 몰라.
그거 녹차야.
녹차해. 됐어. 가자. 아, 도착.
뭐야, 신발도 있는 거 봐.
내가 세팅 잘 해놨지. 그냥 대충 열어서 되지, 이제. 높낮이 조절 되지, 높낮이 조절. <laughs> 내가 미쳐가지고. 내가 맞춰놨더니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. 끝내주지.
그래.
아, 배불러. 아, 배불러. 엄마 또 갖고 오고 있다. 배부른데.
파서 먹는 사과의 이름은 뭘까요?
뭐야?
누가? 누가? 파인애플.
파인애플.
맞아.
<laughs>
양은 양인데 걷지 못하는 양은?
못 걷는 양? 안걸양.
땡. <laughs> 정답은 양말이야.
그러면 양말? 양말이 뭐야? 양이 아니잖아.
양말.
빨라졌지? 무적이야, 무적. 찾아보라고? 응? 어딨지? 커튼 뒤에 있겠지 뭐. 뻔하지. 어디 있을까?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